자, 이번에도 역시나 테테전이 또 펼쳐지게 됐네요. 방금 전 저그전이긴 했지만. 자, 그레이스 선수죠. 탑프로 선수죠. 탑프로. 탑프로 클랜의 그레이스인데 클랜 마크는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NSP clan이죠. 자, 머시 선수입니다. 머시 선수가 현재 2연승 챙기는 재미를 보고 있어요. 지금 굉장한 재미를 보고 있고, 이번에는 선가스 플레이를 안하고 일단은 병영부터 올려주고 있고, 그에 반해 지금 그레이 선수는 이번에 선가스 플레이 해주고 있어요. 아까 테테전에 비해서 지금 빌드가 많이 갈린 상황이죠. 지금 빌드가 조금 갈리게 출발을 해주고 있고, 12, 12로 올려주네요. 뭐 사신 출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토스전이 아니니까. 일단 보급고 swap해놓은 상태에서 가스 먹어주면서 입구 안 막은 상태로 병영을 올려주고 있는 그레이스고, 그에 반해 어쨌든 뭐 보급고로 막을 생각이 있죠. 뭐 화염차가 난입을 한다든지 뭐 그런 플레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머시 선수는 보급고로 일단 안전하게 막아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건설 로봇 서로서로 정찰 나가주는 모습이고, 이게 가로도 걸리고 세로도 걸리고 뭐 다 걸리기 때문에 뭐 정찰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출발해주고 있는데, 근데 세로로만 정찰하고 있네요 지금. 근데 제가 여기 있을 때 여기도 걸리던데 아니었나? 뭐 몇 판하고 이 맵을 꺼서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고 있는데 세로만 걸렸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세로만 걸려요? 아, 바뀌었어요? 그랬나? 왜 나 전에 여기 할 때 여기도 걸렸던 것 같지? 그리고 나 영게임 할 때는 나 여기였는데 테란 여기였었는데?
뭐지? 나 그때 저번에 뭐 룰클랜의 어떤 분하고 영게임 했었는데 그렇게 걸렸었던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군수공장 올라가면서 우주공항 올려주고 있고, 자, 일단은 군수공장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투가스는 아직까지는 안 올라가고 있고요. 서로서로. 자, 화염차 뽑아주면서 의료선도 뽑아주면서 뭐 양방향 견제를 하겠다든지 뭐 그런 생각인데, 생각외로 지금 앞마당을 머시 선수가 올리고 있기 때문에 화염차가 난입을 한다든지 뭐 양방향으로 흔들기에는 충분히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죠. 굉장히 좀 적합해요. 그렇죠. 해병이 위에 올라가야죠. 그렇죠. 해병 위에 올라가서 잡아줘야 되는데 사실 여기로도 내려갈 수 있거든요. 아, 화염차가 사신이 왜 죽음의 길로 들어갔죠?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굉장히 조금 아쉽네요. 화염차 판단. 아, 근데 또 보급고 막아버렸고요. 자, 우주공항까지 올라가면서 어쨌든 화염차 따라갑니다. 네. 그러면서 오히려 투가스가 빠른 거는 머시 선수고요. 자, 지금 병영에 기술실 달고 있는데 이거 혹시 모르면 스왑이면은 밴시 예상할 수 있죠. 밴시네요. 밴시 예상하고 있고, 자, 이제서야 늦게나마 그레이스 선수가 앞마당 따라가고 있는데, 자, 일단 밴시를 먼저 가는 모습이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빠르긴 빠르네요. 그렇게 빠른 게 아니라, 야, 바이킹을 누르네요, 일단. 바이킹을 먼저 누르면서, 밴시가 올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판단. 자, 일단 투가스 먹으면서 앞마당과 벙커까지 지어주고 있고, 일단 궤도사령부까지 완성시켜놓은 모습인데, 아, 건설로봇 자동 수리 해주고 있지만 수리가 안 돼요. 아, 물론 세 방 맞아야 죽긴 하는데 수리를 하고 있어서, 아, 지금 화염차 전혀 안 움직이고 있고, 어쨌든 밴시를 처리하긴 했는데 일꾼 7기, 그러면은 자기도 가서 일꾼 7기를 털어줘야 돼요. 지뢰! 아! 아, 이러면 화염차 못 들어가요. 예. 화염차 쫄아서 못 들어갑니다. 지금 바이킹 다시 같이 오고 있는데, 뭐 역밴시 지금 생각을 해주고 있고, 자, 이러면서 메카닉 체제 뭐 넘어가고 있고요. 밴시 4개 왔다가 하나 읽고 3개 얻어맞고 그냥 빠져나가고 있고, 일단은 지뢰 판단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위치도 정말 괜찮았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안일하게 들어갔다가 괜히 지뢰에 얻어맞았고요. 이러면은 진짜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머시 선수가. 근데 그래도 앞마당이 좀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건설 로봇은 뭐 금방 충원했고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된 거 이제 그레이스 선수가 어느 정도 따라갔다라고 봐야죠. 예, 앞마당이 그만큼 빨랐던 머시 선수를 그나마 자기가 일꾼 7기 잡으면서 어느 정도 비슷한 뭐 광물 채취를 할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되겠네요. 이득을 봤다라기보다는 그냥 맞춰갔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자, 지금 미사일 포탑 올라가고 있고, 자, 뭐 어쨌든 역밴시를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던 거였기 때문에 한 방 맞으면 갑니다. 한 방 맞으면 이거 미사일 포탑이 있는 거리기 때문에 그쵸, 보여요. 살짝만 들어가면 보입니다. 물론 스캔도 얼마 안 남았긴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깊숙하게 안 들어가고 있고, 자, 여기도 밴시, 해병, 공선전차. 아, 밴시가 재도전하면 바로 순세 올라가네요. 네, 여기로 올라옵니다. 바로 맨 뒤로 올라와요. 오늘은 재신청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9시까지 할 예정인데 한 분밖에 더 안 계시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의료선 견제 떠나고 있고요. 지금 지뢰까지 태워서 가는 건가? 공성전차 2기랑 해병 8기, 이거 센데요, 굉장히. 자, 뭐 일단 뭐 여기에 보급고를 올려줬네요. 뭐 여기에 내릴 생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자, 일단은 가스를 4가스 굉장히 빠르게 먹어주고 있고, 일단은 3병이란다. 3사령부까지 빠르게 올라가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일단 들어왔네요. 들어왔는데, 아, 그렇죠. 화염차가 파고들면서 막아야 되는데, 자, 일단 일꾼 4기, 6기, 아, 피해 많이 봅니다. 8기, 10기. 아, 물론 뭐 의료선 2개를 뭐 잡아주긴 했지만, 지금 서로서로 많이 잃었어요. 아, 근데 화염차 총 9기나 손해 엄청 많네요, 머시 선수가 지금. 일단 뭐 메카닉 체제가 뭐, 일단은 이런, 바카닉 체제라고 봐야겠죠. 메카닉 체제에 비해서 메카닉 체제가 월등하게 스타2는 센데, 그나마 그거로라도 위안 삼아야 될 것 같고, 몇 번, 진짜 한 번만 더 흔들리면은 답안 나오거든요. 일단 진출을 해나가고 있는데 이 정도만큼은 수비 충분히 되죠. 예. 이만큼 오는 병력은 충분히 수비를 해나갈 수 있고, 일단 그레이 선수가 트리플을 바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병력 무리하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고, 밴시가 또 꿀가네 여기서. 밴시가 스캔이 빠질 때 알아서 빠져서 집에 가고 있고, 자, 저거 잡으러 가는 거거든요. 잡으러 가는데 굳이 나가서 잡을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어쨌든 진출을 하네요. 진출. 자, 일단은 시야를 둘 다 확보하고 있는 그레이스 선수가 조금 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겠고, 일단 해병을 흙 뿌려놓듯이 뿌려놨기 때문에 저글링 한 개씩 뿌려놓듯이, 그러면서 시야 확보에 대한 굉장히 많은 욕심을 내주면서, 야, 트리플을 꿀강으로 가져가면 이거 난리 납니다. 이제 나오는 병력의 규모차가 엄청나게 심해지거든요. 물론 그래 머시 선수 여기로 가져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먼저 좋은 위치에 꿀강을 가져가고요. 자, 화염차 돌리고 있거든요. 트리플 방향 쪽에 당연히 트리플 먹었겠지 하고 가는데 없죠. 예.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소리인데 앞마당에도 들어가기는 조금 복잡 보이죠. 지금 해병 좀 어느 정도 그래도 눈치를 채고 있던 병력이었기 때문에, 자, 지뢰도 박아놓고 이런 식으로 일부러 박아놓는 거죠. 근데 공전차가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는데 업그레이드가 지금 전혀 안 돌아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가 빨리 돌아가야 되거든요. 공일업 됐네요. 공격도 바로바로 눌러주고, 자, 자신도 지금 트리플을 내려야 된다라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을 텐데, 지뢰 맞은 거야? 지뢰 안 맞았네요. 지뢰만 맞지 않고 지뢰 하나 태워서 가는데 그걸 또 확인까지 했습니다. 공선정차, 화염기갑병, 공성공장 결국 4개까지 올라가면서 5개째까지 지어주고 있고, 일단은 공선정차 숫자에만 비하자면은 일단 월등히 당연하듯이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머시 선수가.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메카닉 쪽만 돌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메카닉 업그레이드는 앞서 나갈 수밖에 없는 건데, 아직까지 서로서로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네요. 머시 선수가 지금 바이킹 숫자를 제가 확인을 못했었는데 바이킹 숫자가 굉장히 지금 많네요. 그러면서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데 그레이 선수가 지금 제공권이 전혀 가져갈 수 없는 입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력 갔다가는 이거 사거리 싸움에서 그냥 밀립니다. 이거 공성 모드 안 해도 그냥 쭉 밀면은 밀 수 있어요. 그냥 드릴 밀면 돼요. 지금 앞마당 뽕 치듯이 지금 오는 거거든요. 이거 태워서 그냥 부스터 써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게 현명한 판단일 것 같거든요.
아, 여기서 싸우면 안 되는데요? 왜 싸우죠, 이걸? 하얀 기갑병이 있어요. 거기다 뒤에 탱크라인까지 잡아놨거든요? 야, 이 선수 메카닉 어떻게 싸우는지 알고 있습니다. 뒤에다가 라인 잡고 거기다가 또 앞에서 또 싸워주고 굉장히 플레이가 좋은데요? 자, 이 해병이 그나마 지금 역할을 해주고 있죠. 자, 이 해병 하나 잡으러 모든 병력을 빼고 있는 머시 선수인데, 지금 그나마 지금 그레이 선수가 시간을 벌긴 벌었는데 공선전차 숫자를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지금 못 맞춰 나가고 있죠. 토르 뭐 뽑아주고 있는데 바이킹 숫자 때문에 지금 토르보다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솔직히 공선전차와 그냥를 더 뽑아줘야 되는데, 아, 여기서 공선전차를 조금 밀나요? 아, 이거 왜 들어오지 더? 그쵸? 아, 욕심 좀 부렸는데? 아, 욕심 좀 부렸어요. 해병 물검은 공선전차랑 싸우면 안 되거든요. 한 기만 잡고 딱 빼졌어야 됐던 병력인데, 자, 그러면서 지금 의료선 두 개 병력 돌려주고 있는데 이 병력 막아야 되거든요. 이 병력이 이득을 보면서 이 병력을 막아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못 막아요. 네, 절대 못 막아요, 이거. 이 병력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스캔가에 찍어서 병력 어디로 빠지고 있는지까지 확인해주고 있고, 이 병력은 나오는 병력으로 막아줘야 된다는 소린데, 아, 반응은 일단 좋았어요. 반응은 일단 좋았고, 자, 토르가 뒤에서 그냥 순식간에 삭제당했고, 자, 여기도 견제 들어오고 있고, 자, 공속 모드도 돼 있고요. 자, 위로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인데, 야, 무슨 거사조 하듯이, 야, 의료선 잘 잘라주고요. 판단 좋았고, 자, 여기는 계속해서 후속 병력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하냐? 아, 무빙? 헐. 어? 헐, 무빙 찍었어요, 이거. 왜 무빙 찍었지? 난리 났네. 왜 무빙 찍었나요, 왜? 이거 사령부 날아가면은 이제 다 복죠? 자, 이거 꿀강에 이제 거의 다 말라가고 있어요. 어느 정도 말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머시 선수도 지금 본진 광물 다 떨어졌고 앞마당 광물도 이제 얼마 없거든요. 자, 건설 로봇도 몇 개 없고요. 이거 무조건 살려서 먹어야 돼요, 지금. 제공권 장악하고 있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역시 꿀강이라 그런지 바이오닉 병력을 1터라도 미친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친듯이 나와주고 있고, 자, 의료선은 점사 시켰고요. 자, 이 병력은 고립된 상태. 자, 미사일 포탑을 겁나 때려주네요. 바이킹. 자, 바이킹 떨어지면은 굉장히 아깝죠? 자, 해병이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아, 야, 스캔. 하지만, 자, 공선열차 제거가 됐고요. 자, 제공권이 있기 때문에 시야 싸움에서 일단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이제서야 트리플 먹어주고 있고요. 자, 꿀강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건재하네요. 아직 완벽하게 떨어지진 않았고. 자, 근데 트리플 쪽에 활성화돼 있고, 지금 먹는 곳이 세 곳이죠. 예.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레이스 선수가 진출해 나가고는 있는데, 아, 자리가, 아, 이거 왜 전진해서 싸우죠? 공선열차가 전혀 때릴 수 없는 위치에서 싸웠고, 지금 여기 swap 좋았고요. 아, 머시 선수가 지금 잘못 싸웠어요. 굉장히 잘못 싸웠어요. 자, 이렇게 그레이스 선수가 1승을 챙겼죠. 자, 전적을 넣어봅시다. 그레이스 선수가 테란전 1승 챙겼고,